요즘 인공지능이 전장의 규칙을 완전히 바꾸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강력한 에이아이를 저기 안전한 데이터 센터가 아니라 최전선에서 막 달리는 탱크나 전투기 안에서 돌리는 건 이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는 바로 이 어려운 숙제를 풀면서 최근 기술 그리고 국방 분야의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는 기업 원스톱 시스템즈에 대한 겁니다. 이 회사가 왜 미래 전장의 핵심 두뇌 공급자로 주목받고 있는지 지금부터 그 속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모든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보통 에이아이 하면 거대한 서버가 가득한 데이터 센터를 떠올리잖아요. 근데 전장은 그런 곳이 아니죠. 극한의 진동, 엄청난 온도 변화, 먼지와 습기, 이런 최악의 환경 속에서 그것도 빠르게 움직이는 장비 안에서 에이아이를 돌려야 합니다. 이거 정말 보통 어려운 기술이 아니거든요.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모든 걸 건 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이 여섯 가지 단계를 따라서 원스톱 시스템즈를 한번 입체적으로 뜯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최전선에서 왜 이런 기술이 필요한지 그 배경부터 살펴보고 이 회사의 정체, 그리고 최근 어떤 성과를 냈는지, 재무 상태는 어떤지, 또 시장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앞으로 우리가 뭘 주목해야 하는지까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섹션입니다. 원스톱 시스템즈라는 회사를 제대로 알려면 이 회사가 뛰고 있는 운동장, 그러니까 엣지 컴퓨팅이라는 기술 트렌드가 왜 지금 국방 분야에서 생사를 가를 만큼 중요해졌는지 그 배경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엣지 에이아이, 말이 좀 어렵게 들리시나요? 근데 이게 알고 보면 아주 간단해요. 예를 들어 전투 중에 적군을 발견한 드론이 있다고 쳐요. 그 영상을 저 멀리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본부 서버로 보내고 거기서 분석한 다음에 다시 명령을 받아서 움직이면 이미 상황은 다 끝나 있겠죠. 엣지 에이아이는 그게 아니라 바로 그 드론 안에서, 현장에서 즉시 판단하고 대응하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총각을 다투는 전장에서 속도는 곧 생명이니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오늘 우리가 얘기할 One Stop Systems, 줄여서 오에스에스가 딱 등장하는 겁니다. 이들은 아주 거칠고 험한 환경에서 쓰이는 엣지 컴퓨팅이라는 굉장히 까다로운 틈새 시장의 전문가들이죠. 여기서 진짜 핵심 키워드는 바로 이 rugged라는 단어입니다. 견고하다, 튼튼하다 뭐 이런 뜻인데요. 우리가 쓰는 일반 노트북이나 스마트폰, 사막의 모래바람 한번 맞거나 탱크처럼 덜덜거리는 곳에 두면 순식간에 고장나버리잖아요. 오에스에스는 바로 이런 극한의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엄청난 연산을 해내는 말 그대로 강철 심장을 가진 특수 컴퓨터를 만드는 회사인 겁니다. 왜 이들의 주력 시장이 국방, 항공우주 같은 곳인지 바로 감이 오시죠?
자, 그럼 이 회사가 갑자기 왜 이렇게 시장에서 핫해졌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최근에 빵빵 터져나온 이 중요한 계약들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전략이 시장에서 제대로 먹히고 있다는 걸 결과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움직임이 진짜 빠르죠. 작년 말에 핵심이 아닌 사업은 과감하게 정리하면서 우리는 이제 에이아이, 엣지 컴퓨팅에 올인하겠다 딱 선언하더니 올해 초가 되자마자 미 육군 그리고 이름만 대면 알만한 최고 등급의 항공우주 회사랑 연달아 굵직한 계약을 발표해버립니다. 시장에 아주 명확한 신호를 보낸 거예요. 근데 이 계약들에서 진짜 진짜 중요한 개념이 바로 이 플랫폼 수주라는 거예요. 이게 그냥 컴퓨터 몇 대 팔았다 이런 수준이 아니거든요. 이건 뭐랄까, 특정 전투기나 장갑차 모델의 공식 에이아이 두뇌로 딱 지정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이렇게 표준으로 자리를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전투기가 생산되는 내내, 그리고 나중에 성능 업그레이드를 할 때마다 오에스의 제품이 계속 들어가는 거죠. 한 번의 대박이 아니라 앞으로 몇 년간 안정적인 현금을 만들어내는 일종의 연금 같은 계약이 되는 겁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계약도 잘 따내고 스토리도 정말 멋진데, 그래서 이게 실제로 돈이 되고 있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이제 회사의 성적표, 즉 재무 상태를 숫자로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을 보면요. 와, 정말 눈에 띄는 개선세가 보입니다. 매출은 작년 같은 기간보다 크게 늘었고 수익성도 좋아졌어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이거죠. 순이익이 적자에서 드디어 흑자로 돌아섰다는 거. 시장에선 이걸 turnaround, 즉 극적인 반전의 신호로 보기 시작한 겁니다.
수많은 숫자들 중에서도 딱 하나만 꼽으라면 바로 이겁니다. 플러스 삼십육 점 구 퍼센트, 이 폭발적인 매출 성장률 말이에요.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앞에서 말했던 그 멋진 전략들이 그냥 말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로 회사의 엔진을 다시 뛰게 만드는 강력한 연료가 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인 셈이죠.
하지만 뭐든 그렇듯 동전에는 양면이 있죠. 이 회사를 보는 시장의 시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긍정적으로 보는 쪽이 있는가 하면 아, 아직은 좀 조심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분명히 있거든요. 양쪽 이야기 다 들어봐야 우리가 균형 잡힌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자, 먼저 강세론자들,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보는 쪽은 봐라, 핵심 분야에서 플랫폼 계약 따냈고 실적도 흑자로 돌아섰고 이제 한 우물만 파기로 했으니 이륙 준비 끝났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반면에 신중론자들은 그거 아직 확정된 매출 아니지 않냐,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너무 빨리 너무 높이 오른 것 같다고 지적합니다. 또 이런 작은 기업의 주식은 뉴스 하나에 주가가 막 널뛰기를 하니까 변동성이 너무 크다는 것도 중요한 리스크로 꼽고 있고요. 두 관점 다 일리가 있죠.
자, 그럼 이 복잡한 상황에서 우리는 앞으로 뭘 봐야 할까요? 이 회사의 스토리가 진짜 현실이 되는지 아닌지 그걸 판단할 수 있는 몇 가지 구체적인 체크 포인트를 딱 짚어드릴게요.
앞으로 딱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최근에 발표한 그 대형 계약들에서 실제 추가 구매 주문이 나오는지. 둘째, 아직 시제품 단계인 육군 사업이 대규모 양산으로 넘어간다는 뉴스가 뜨는지. 셋째, 이번 흑자 전환이 반짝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이어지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숫자로 확인할 수 있는 다음 분기 실적 발표. 이 네 가지 이정표만 잘 따라가도 이 회사가 약속대로 성장하고 있는지 아닌지 명확하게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아주 선명한 비전을 가지고 이제 막 재무적으로도 돌아섰는데 성공한 작은 기술 기업. 과연 원스톱 시스템즈는 이 기세를 쭉 타서 미래 전장의 판도를 바꾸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거대한 방산업체들이 버티고 있는 이 시장의 높은 벽에 결국 부딪히게 될까요? 그 답은 결국 앞으로 이들이 숫자로 그리고 결과로 증명해내야 할 겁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